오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이 자리에 또 불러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육적인 하나님 피곤함을 가지고 하나님 왔습니다. 그렇지만 영의 양식이 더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말씀과 또 아버지께 대화하고 아버지를 찬양하는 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알기에 저희들 아침에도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몸을 이렇게 세워 또 이렇게 예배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버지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이 의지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의지가 꺾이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형용 아, 다시 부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제가 악보를 글씨를 큰 거를 찾았더니 뒤에 후렴이 잘려 있는 거였네요. 죄송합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찾겠습니다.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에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의 하나님은 언제나 승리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대제사장 엘리 가문의 비극적인 몰락의 보-, 몰락을 보도하고 있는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에 이어서 언약궤를 약탈한 블레셋에 임한 하나님의 재앙의, 재앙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알다시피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물로서 이스라엘은 이 언약궤를 대동해서 모든 전쟁을 치렀고, 어, 그럴 때마다 승리를 거뒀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은 도리어 참패를 당하고 언약궤까지 빼앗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는 언약궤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지 않고 오직 언약궤를 맹목적으로 의지하는 잘못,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는 않으면서도 자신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당했을 때, 고통과 두려움이 생겼을 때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예전부터 우리를 보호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실 것이란 잘못된 신앙을 소유함으로 인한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심판의 결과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물인 언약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의해 빼앗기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이 블레셋 가운데서나 이방 족, 이방 족속 가운데서 멸시와 모욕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에 노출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거룩하신 이름이 이방 가운데서 모멸당하는 것을 막고 우상이 살아계신 하나님보다 뛰어나다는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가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상은 우상일 뿐 진정한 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언약궤를 약탈한 블레셋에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재앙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관한 아스돗 신전에 있는 블레셋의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블레셋의 가장 강한 우상이었던 다곤 신상을 파괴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다곤 신상의 파괴는 이방 족속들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신이라는 사실을 어찌 보면 증거하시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신, 또 어떻게 보면 배려를 하심으로써 당신에게 돌아오길 기회를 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은 언약궤를 옮기는 지방마다 독종이 재앙이 내리신 것입니다. 이러한 독종 재앙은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패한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빼앗인 것이, 빼앗긴 것이 아니라 사실은 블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종의 징계였다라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깨닫게 하기에 충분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블레셋은 이러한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서 도저히 하나님의 언약궤를 약탈할 수 없었고 계속적으로 소유할 수 없었던 것을 깨닫고 언약궤를 돌려보내자, 이스라엘 지방으로 돌려보내자고 결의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오늘 이 상황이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교훈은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다곤 신상에 찾아왔을 때와 다곤 신상이 처음 찾아왔을 때 엎드러져, 언약궤를 향해서 엎드려져 있었는데, 그때에도 블레셋 사람들은 어, 언약 우연일 거라고 이런 생각으로 자신의들이 믿는 다곤 우상이 어, 하나님께 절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다시금 세워놨지만, 두 번째는 머리와 손목을 긋는, 어떻게 보면 죽음을 의미하는 또 다곤 신상의 넘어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블레셋 사람들은 즉시 이것을 깨달아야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인정할 수 없었고, 인정하기 싫었던 그들은 즉시 다곤 우상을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만들어 놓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비록 하나님의 백성은 범죄함으로 실패하고 넘어지고 그들의 죄로 인해서 세상에 패하고 휘둘릴지는 몰라도 창조주 하나님은 세상의 어떠한 상황에서도 본인의 존귀하심을 잃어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곤 신상이 두 번이나 계속해서 엎드려진 상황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사실, 이 세상의 유일한 신, 창조주는 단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어쩌면 이 블레셋 이방인들이 인간으로서 접할 수 있는 최고의 정보고 기쁜 소식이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은 이 기쁜 소식을 이 엄중한 사실을 깨달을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 결과 당하지 않아도 될 독종의 재앙을 당했음을 우리는 본장에 계속되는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치는 이 세상은 현재는 안정되고 세상적 삶이 어찌 보면 인간적인 눈으로만 봤을 때 성공적인 삶이고 만족을 주는 삶일지는 몰라도 결국에는 세상은 망할 수밖에 없고 세상 문화와 세상의 사람들이 쫓는 그 모든 가치는 허물어지고 결론적으로는 실패할 수 있다라는 이유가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거룩하심을 인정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인정하는 것을 싫어하고 거부합니다. 만약 언약궤 사건이 지금을 살아가는 시대에 발생했다면 안 믿는 자들은 분명 거봐라, 너희들이 믿고 있는 기독교의 수준이 또 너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의 힘이 그 정도다. 너희를 지켜주지 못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아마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고 경멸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그것으로 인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간혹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고 그 주장이 정의라고 생각하면서 연구하던 사람들이 도리어 말씀의 오류를 찾다가 회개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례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불신앙 자들을 깨닫게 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시나 은혜, 말씀의 능력은 부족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그들은 자신들의 교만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깨닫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혜 있는 성도라면 동일한 상황에서 이들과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패한 것 같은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혹시라도 그 당시는 잠잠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치고 노력하는 상황 속에서 발생한 상황이고 고난이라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에서 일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내와 회개함으로 기다리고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닥친 나쁘고 어려운 상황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했는지, 그 근원이 무엇인지, 혹시 우리 자신의 범죄로 인해서 이 상황이 만들어지지는 않았는지를 자신의 스스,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의 신앙을 철저하게 점검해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이 있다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으로 말씀 중심으로 다시 돌아와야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변함없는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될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이 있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겸허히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반전시켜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임을 믿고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신명기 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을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이 구절처럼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 되어주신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시고 전지전능하신 주권자 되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도 더 나아가 우리의 인생을 잠잠히 승리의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소망하며 나아가기를 간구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없이 언제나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하루가 그 삶의 터전의 인생이 승리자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십자가에서 거룩한 승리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귀한 말씀을 허락하셔서 저희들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 여러 번의 기회를 주면서 당신의 그 존귀함과 또 당신의 유일한 신임을 밝히, 스스로 밝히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삶이 있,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전쟁에 나, 전쟁에 나아갈 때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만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승리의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실패하는 것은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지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부족해서 부족함으로 인한 것이 아님을 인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철저하게 그 상황 가운데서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 모든 성도님들 승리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서 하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승리가 세상적인 가치와 기준의 승리가 아닌 궁극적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는 순종하는 데에 있어서의 승리이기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몇 가지는 같이 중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우리나라의 어, 부동산이 조금 안정되기를, 또 그렇기 위해서 올바르고 또 유익한 정책이 어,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너무나 장기화되고 이제는 어, 세계인의 관심과 또 걱정이 무감각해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한 생명 한 생명 하나님의 소유물일진데 너무나 허무하게 죽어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의 기도가 쉬지 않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그 두 나라의 복음이 꼭 더 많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더 특별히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힘쓰며 또 가정 구성원들의 신앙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점검해 보는 달이 되게 해달라고, 그냥 매, 매년 돌아오는 가정의 달이 아닌 꼭 더 특별한, 더 가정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오늘 이 올해 오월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그리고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갖고 기도하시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